안녕하십니까. 네박자 일꾼 진성준입니다. 학생 여러분, 선거연령 만 십팔 세 이하 축하합니다. 젊은 대한민국이 시작되었습니다. OECD 삼십삼 개국과 동일한 기준인 만 십팔 세, 세금을 내고 국방의 의무를 이행해야 하는 나이 만 십팔 세, 푸른 대한민국의 방향을 결정해야만 하는 만 십팔 세입니다. 복잡하고 어려운 숙제 같은 선거연령 만 십팔 세입니다. 아, 그러나 대한민국의 주인인 여러분은 합리적인 선택과 지혜로운 결정을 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. 여기 더불어민주당 진성준이 정치와 투표를 해본 여러분의 선배로 다가갑니다. 진성준과 함께 복세편살 가자! 진성준 즉. 그런데 복세편살이 뭐예요? 그 잘 모르겠네.